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은입니다.
김현주입니다.
저희는 오늘 둘이서 전주로 1박 2일 여행을 갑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둘이 여행 가요?
맞아요. 둘이서 하는 여행 어떨지 기대해 주쇼. 저희는 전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계획은 없고요.
네.
먹는 게 계획인데 일단 조점례 피순대국 거기 가가지고 먹으면서 어디로 갈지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조점례 남문 피순대. <laughs> 밑반찬 순대국이 나왔습니다. 약간 이렇게 원래 다대기가 풀어져 있는 순대국이네요. 에?
겁나 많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장난 아니지?
쩔어.
맛있지?
이게 우와. 이거 뜨거워. 이거 내장 초장에 찍어서 맛있다.
근데 이게 그냥 순대국밥 있고 암뽕 순대국밥 있거든. 진짜 많지 않아?
아우 뜨거워. 아, 네, 안녕하세요.
저 기억나세요? 그때 오징어.
우와, 우와. 방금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얼마 전에 live commerce를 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같이 일하셨던 분이 성남에 사시는 거여서 와, 성남에 사는 거 너무 신기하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밥 먹다가 여기 전주에 조점례 이 순대국집에서 만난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여기 서울도 아니고 성남도 아니고 전주 딱 이 식당에서 만나냐고.
그니까.
세상 진짜 좁다고 느끼잖아 진짜로.
진짜로.
여기 친구가 추천해줬는데 엄청 깨끗하다 해가지고 바로 여기로 왔습니다. 에스다라자 에스다라다라. 침대 역시 무조건 2개짜리 해야죠. 여기 이렇게 스타일러도 있고요, 김민주도 있고요. 이렇게 변기, 샤워 부스, 세면대. 와, 진짜 너무 좋은데? 깃깃깃. 에스다라자 에스다라다라.
김민주 씨 가방에 내려놓으시고 잠시 이쪽으로 와주시죠. 김민주에게 전달식이 있을 예정이니까 다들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집중!
찰센 키스 봉투 담겨있지만 사실은 찰센 키스가 아닌. 알려드릴게요. 이건 그때 말하셨던 TWG 이거 맞죠?
맞아요. 진짜.
이거. 근데 문제가 있어요. 카야잼을 못 썼어요. 그리고 아시죠? 해피포.
해피포인트요?
해피포인트요.
<laughs>
해피 이포. 이거 젤리.
고마워요.
이렇게까지는 제가 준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코너 빈현주님을 대신해 대리 수상이 있겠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김민주씨. 아니 근데 사람 진짜 없지 않아 길에?
아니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 맞아요?
여기 전주 놀러 온 김에 친구들 선물 사주려고 달과기야라는 쿠키집에 갈 겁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진짜 전주 너무 예뻐요. 헉, 미쳤어. 와 진짜 제가 좋아하는 고즈넉이의 도시. 이거 그냥 한옥마을 쭉 걸어오니까 바로 여기서 발견. 우와, 졸기.
헐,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 이 그거네. 이게 뭘로 만드는지 재료가 이렇게 있는 거네. 우와, 시식도 있어. 시식할 수 있는 거예요? 우와, 진짜요?
오.
엽서다. 엽서 달래. 뭐 사지?
하나, 하나, 둘, 셋에서 고르자.
하나, 둘, 셋.
Yes.
옛날에 그 사극 같은 거 보면 왕이랑 만날 때 왕 얼굴을 못 보게 됐단 말이야.
<gasps> 알지. 알지. 아, 그거 저희가 왕인 게 아니, 저희 왕이신 거죠? <laughs>
유기농 밀가루, 국내산 미나리가루, 흑임자가루, 말초가루, 딸기가루 등등등등등등. 너무 놀랍지 않나요? 와우. <laughs>
와우.
김민우, 내가 너한테 두 개를 선물로 줄게. 어때?
너 카메라 꺼지면 다시 가져갈 거지?
<laughs> 기념품은 뭐다? 달걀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여러분 선물 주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응. 와 진짜 뭐 먹지?
도와드릴까요?
네, 일단 새우만두 두 개 하고요, 부추 하나 하고요, 미나리 하나 해주세요. 갑자기 한옥마을 가다 이 다우랑 만두 발견해가지고 여기서 만두를 졸였습니다.
우와.
오,
오.
10원빵. 우와!
킹 받았어.
10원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소원이 아니야.
맞아. 저희는 이렇게 찍었습니다. 진짜 목말라서 그냥 바로 앞에 있는 카페 들어갑니다. 너 예쁘게 나오지 왜 이렇게? 너 요즘에 진짜 얼굴 장난 아니야.
꿈에서 깨.
김민주랑 저랑 입맛이 진짜 비슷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잠깐.
제가 할게요. 저희는 음료수 통일. 시원해.
오늘 하루 종일 제일 집중하는 모습. 진짜 소름 돋는 게 여기 태연 갤러리 구경하고 나왔는데 바로 옆에 제가 가려고 하는 떡볶이집 있는 거예요. 여기 상산 떡볶이 가려고 했는데 나오니까 바로 있어. 진짜 소름 끼쳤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보인다. 저희가 진짜 둘이 진짜 빅맥 덕후거든요. 그래가지고 호텔 갈 때 빅맥 사가려고 맥도날드 왔습니다. 빅맥 사러 가시죠. 지금 남노갈비 왔고요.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물갈비라는 걸 파는 곳이에요. 물갈비 2인분 시켰고요. 당면을 추가했습니다.
와.
음.
쩔어.
음. 맛있네.
음.
음.
내 머리가 안 감아서 모자 쓴 게 아니야. 아, 진짜? 백시영, 좀 흥분하지 말고 왜 그러지? 이것도 이제 나 먹는 거. 백시원 어디에 있는 거지?
저희는 호텔에 도착을. 그리고 씻고 좀 쉬다가 또 먹파티 Let's go!
Let's go!
It's unboxing time!
Hi.
친구들 선물로 산 달과 기아. 좀 선물로 주기 전에 미리 기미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싶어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죠? 빼면은 이거 있고 그 다음에 설명해 주는 거 있어. 이름이 다 있어. 키와 쿠키, 망와 쿠키, 푸제 쿠키, 구름꽃 쿠키.
그렇게 읽어야 되는 거야?
<laughs> 열면 딱 이렇게 쿠키가 들어있고요. 버터부터 먹자.
아까 먹었잖아.
아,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버터링. 나는 쿠키도 그렇고 케이크도 그렇고 이런 베이직한 맛을 좋아하는데,
근데 이건 딱 진짜 누구나 좋아할 맛이다, 버터 맛.
그냥 쿠키의 정석.
그 다음에 이거 먹자. 구름꽃 쿠키 딸기 맛. <laughs>
응? 냄새는 그거야.
딸기 샌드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크라운산도?
어, 크라운산도 말하는 거지. 맛은 냄새가 살짝 달라. 딸기향이 은은하게 느껴져. 그럼 망와 흑임자 쿠키 먹어볼게요.
야, 입에 들어가는 순간 흑임자야, 이건.
내 스타일이야. 진짜 내 스타일이야.
야, 맛있다.
내가 연한 거부터 진한 거 먹고 있잖아. 근데 확실히 진한 게 특색이 있긴 하다, 진짜.
잘했어. 그 순서를 잘했어.
그러니까 내멜이.
이렇게 순서로 드세요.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이거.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얘 말차네. 그냥 이럴 수 있는데 말차가 아니라 미나리 말차. 아.
아, 전주의 특산물이 미나리구나.
근데 한 입 그 벨 때부터 이 퍼지는 게 있다.
이게 딱 한 입 베었을 때는 말차 냄새가 살짝씩 나는데 뒤로 가면 갈수록 미나리 맛이야.
맞아.
그 뭔 말이지? 풀맛 같은 거 알지?
찐이야. 내가 받는 사람이었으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
달과 기아로 사행시 한번 해보자. 달.
달링 과.
과연 근데 친구들에게 이걸 줬을 때 친구들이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기.
기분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무래도 열의 아홉은 좋아하지 않을까. 와.
와, 이거 맛있다. 이 말이 나올걸? 이거 먹으면? <laughs> 이제 저희는 씻고 맛있는 것도 먹을게요. 아, 이거 보여드릴게요. 저 아까 이거 샀거든요. 전주 마그넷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주역에서 구독자님이 주신 거예요. 만나가지고.
저기 있어.
감사해요. 으씨. <laughs> 지금 넷플릭스 연결해가지고 서울 대작전이라고 뭔가 넷플릭스 새로 나온 영화 같은 거 보면서 만두에 떡볶이 아까 샀던 거 먹을 겁니다.
장수하실 겁니다.
딱이야 떡볶이야. 옛날에 그거. 아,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진짜. 개맛있어. Thank you. 이거 미나리 만두인데요. 그 전주 특산품이 미나리여가지고 아까 쿠키도 들어있어요. 근데 만두도 있더라고요.
가시권 우선 정비. 정비는 무신 이게 전쟁터지.
제일 유명한 새우만두.
나 원래 어묵판데.
아니 근데 진짜 식기 전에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그래?
많이 식었어.
밖에 너무 쌀쌀했어. 밖에 너무 쌀쌀. 밖에 너무 쌀쌀.
저희 그냥 나는 솔로 보기로 했어요. 저희들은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사랑 빅맥.
난 진짜 의미가 빅맥 좋아해줘서 너무 고마워.
난 진짜 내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 너밖에 없어.
너밖에 없어 진짜.
짠.
그냥 원체 밝은 사람이야. 클 것 같아. 근데 이거 그거다? 찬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퇴실하기 30분 전에 일어나서 씻고 모자를 쓰고 나가려고 <laughs> 늦게 일어났어요. 저희는 퇴실하고 그냥 바로 밑에 있는 호텔 카페로 왔어요. 저희는 지금 숙소 밑에 있던 카페에서 노가리 까고 앉아가지고 핸드폰 타임 좀 오지게 갔다가요. 이제 배가 출출할 때쯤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니 저희 둘 다 막 어디 가면은 꼭 어디를 찾아가야 된다 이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되게
그럼 어디 밥을 먹으러 갈지 기대해 주쇼.
글쎄요.
와, 근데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하늘 너무 예쁘고 미쳤다. 저희는 여기 와서 밥 먹기로 했어요.
뭔 소스야?
떡갈비, 냠냠. 맛있어. 존맛. 냉면. 공주는 비빔밥. 여기도 왜 비빔밥 먹었는지 궁금해.
나 밥 좋아하니까. 너는?
난 물냉면 좋아해. 아, 떡갈비? 여기 떡갈비 집이니까. 나 원래 떡갈비 잘 안 먹어.
너가 여기 오자 그래서 떡갈비 좋아하는
나 떡갈비 안 먹어.
근데 이렇게 했는데 너가 이거 뛰길래 아, 밥이랑 같이 63.
먹어봐. 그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서로 배려해서 지킨 떡갈비.
음. 음. 오히려 자꾸 찾아서 간 곳이 맛이 없으면 실망을 하는데 이런. 쩔지?
와, 진짜 맛있어.
진하고 진하고 맛있어. 난 그 생각을 해. 똑같이 묻는데 안 보이는 건지. 맛있어 보여. 맛있지? 진짜 다이어트 해야 돼.
저희는 마지막으로 전주역에 와가지고 이렇게 음료 도전하고 케이크 시켰어요.
주작이다 아니다.
저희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